진짜 불이 나나 안 나나, 불이 꺼지나 안 꺼지나가 진짜 궁금하거든요. 안녕하세요, 히트조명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로 일단은 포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 뉴스를 계속 이렇게 보는데 요새 또 화재 사건들이 조금 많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저도 이제 부산에 거주하고 있는데 부산에 지금 뭐
지난주 부산에서 부모가 집을 비운 사이 불이 나 초등학생 자매가 숨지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어르신들 지내는 아파트에도 불이 나가지고 어르신도 돌아가신 경우에 뉴스를 접했습니다. 근데 전부 다 보니까 멀티탭에서 화재가 난 걸로 추정한다고 기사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 멀티탭이 좀 위험한가? 그런 걸 좀 조사를 하다가 여러분들께 조금 이런 걸 안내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런 제품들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하나씩 하나씩 일단 말씀을 드리기 전에 보통 저희가 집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들 있죠. 멀티탭. 어떻게 보면 삶에 유용한 제품입니다. 유용하지만 어떻게 보면 조금 위험한 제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는 멀티탭 교환 주기를 이 년으로 봅니다. 권장을 이 년으로 하는데 사실 그거 이 년 만에 바꾸는 <laughs> 사람이 있습니까? 사실 저도 이 년에 한번 바꾸기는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꼭 바꿔야 되는 멀티탭의 증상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우리가 좀 뭘 꼽았는데 되게 헐렁헐렁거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지지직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가만히 있는데 좀 탄 냄새가 난다든지, 색상이 좀 변해가지고 갈색으로 변했다든지, 그건 좀 바꿉시다. 그거 뭐 얼마 한다고 <laughs> 사실 그거 아끼려다가 큰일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앞에 나, 가지고 왔는데, 뭐 여러분 그 다이소에서 파는 그 오천 원짜리, 네, 여기 용량을 보시면 삼천 와트까지 사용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보통 전격 십육 암페어에 이백오십 볼트, 이걸 계산하신 방법이 이백오십 곱하기 십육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보통 와트수가 나오는데, 그럼 십육 곱하기 이백오십 하면 사천일 텐데 여기는 삼천 와트라고 적혀 있는 이유가 사천이지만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용량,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용량만 권장을 합니다. 사천이라고 사천을 꽉 채워서 쓰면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보통 가전제품이나 저희가 이런 걸 보면은 다 뒤에 이런 자기 용량이 적혀 있으니까 그 용량에 맞게끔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용량 제품이 또 나오거든요. 제가 보여드리면, 이거는 뜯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 고용량 제품은 전선도 조금 더 굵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차단기가 이렇게 자체적으로 달려 나와요. 그래서 혹시나 여기서 합선이 일어나거나 했을 경우에는 전력을 얘가 자연스럽게 알아서 차단해 줄 수 있으니까 이런 제품을 하면 조금 더 좋다. 그런데 이런 제품도 좋지만 저는 화재에는 얘들도 취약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정격 용량을 알맞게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 옆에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자동소화 멀티탭이라고 해서 멀티탭 자체에 불이 났을 경우에 소화 이렇게 꺼주는 걸 약품이 처리가 되어 있는 멀티탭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그럴 일은 뭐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여기에서 사용을 하시다가 약간의 불꽃이라든지 어느 정도의 화재가 발생하면 알아서 자체적으로 소화를 시켜주는 멀티탭이죠. 그래서 이 멀티탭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멀티탭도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멀티탭 정리함입니다. 뭐 다들 이런 거 요새 집에 다 쓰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멀티탭을 가리는 건데, 이것도 열어보면 이쪽에 보시면 소화액이 이렇게 붙어 있죠. 혹시 멀티탭을 요 안에 넣어서 사용을 하다가, 우리 집에 멀티탭을 여기서 넣어서 사용을 하다가 혹시나 불이 나게 되면 알아서 연소를 시켜주기 위해서 나온 제품입니다. 이렇게 멀티, 보기 싫은 멀티탭도 가리고 화재 예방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어, 이게 또 뭐 가격적으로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죠? 부담스러울 수 있으면은 여기 보시면은 붙이는 패치도 나와요. 소화기. 붙이는 소화기라고 해서 열어보시면 열 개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가 들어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한 장을 뜯어서 양면 테이프를 돼 있는데 이걸 뜯어서 이렇게 요 사이에 크기에 맞게끔 붙여 넣어 주시면 전기를 사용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혹시나 여기서 또 불꽃이나 미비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 자체에서 소화하는 물질이 나와서 불이 안 나게끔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쓰시면 조금 화재에 그나마 조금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돌돌 말, 말아져 있는 형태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전선에 사용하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제품이나 이 제품이나 똑같은 제품 같아서 아마 요 안에 붙여도 무방하지 않을까. 일단 어쨌든 소화를 하는 소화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화재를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 좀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지금 붙이는 소화기, 이거는 저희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구독, 좋아요, 댓글 잘 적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열 분을 추첨해서 이걸 드릴 거거든요. 집에 있는 우리 멀티탭에 좀 교체 한번, 교체 한번 해주시고 이것까지 좀 붙여서 안전하게 좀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준비를 했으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혹시 구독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저희가 또 이런 걸 또 준비를 했으니까 많이 좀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유튜브에서 불장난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제가 이거 지금 새 제품이에요. 근데 난 사실 얘가 진짜 불이 나나 안 나나, 불이 꺼지나 안 꺼지나가 진짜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불장난 한번 해보려고. <laughs> 근데 이거 뭐 좀 위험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희 옆에 뭐 소화기도 있고 하니까 너무 뭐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제가 직접적으로 한번 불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뭐하는 짓이지 나 지금? 자, 제가 불장난을 해보려고 이거 깠어요. <laughs> 우리 좀 이 관계자분께서는 혹시 채널을 돌려주십시오. <laughs> 이걸 제가 좀 부쉈는데 어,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붙이는 소화액이 붙어 있어요. 원리는 불이 나면 얘가 꺼준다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 불을 한번 질러볼래요. 어, 이게 진짜 과연 꺼줄까? 만약에 알코올만 조금 했을 때 궁금하네요. 지금 알코올에 불이 붙었어요. 아 뜨거. 이런 식의 불이 나겠죠. 지금 이 사운드 들리시나? 아, 꺼졌습니다. 꺼졌어요. 소화액이 하면서 미세한 소리를 내면서 터져서 지금 열이 있던 거를 그냥 탁 꺼주는 거죠. 오, 좋네요. 화재 사, 사고를 접해서 그 안타까운 마음에 저희가 이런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 뭐 이걸 꼭 보신 분들은 교체 시기를 꼭 권장 시기를 좀 지키셔서 교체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혹시 그것까지도 조금 어렵다 하시면 이런 걸로 하시고 청소 좀 자주 해주시고, 그리고 뭐 안타깝게 이때까지 뭐 이런 부분들을 몰라서 화재에 좀 취약했던 부분이 있다면 꼭 이 영상 꼭 보시고 옆에 추천도 좀 많이 해주십시오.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거 서로서로 선물하기도 딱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두 번, 세 번 강조해도 아깝지 않은 화재 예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런 좀 무거운 주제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영상 좀 많이 봐주시고 좋아해 주시면 많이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히트조명 이 팀장이었습니다. 안녕.